있잖아요. 때로는 단 하나의 투자가 한 기업의 숨겨진 변화를 전부 보여주기도 하거든요. 오늘 바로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골드만삭스가 왜 카카오페이에 거액을 베팅했는지, 그 투자를 단서 삼아서 카카오페이의 미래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미스터리의 핵심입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지분 매입이 아니거든요. 기업의 체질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엄청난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과연 그들은 뭘 본 걸까요? 좋습니다. 그럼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수사의 첫 단계로 들어가 보죠. 모든 건 숫자에서 시작하니까요. 골드만삭스의 이 놀라운 투자 뒤에 숨겨진 구체적인 움직임부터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골드만삭스의 움직임이 아주 명확하게 보이죠? 구월 십팔 일 지분율이 육 점 사일 퍼센트에서 갑자기 십 점 사삼 퍼센트로 무려 사 퍼센트포인트 넘게 껑충 뜁니다. 오백사십만 주를 더 사들인 거예요. 그 뒤에 뭐 약간 팔아서 조정을 하긴 했는데 핵심은 순포지션이 압도적으로 늘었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바로 이 시점에 이렇게 과감한 결정을 했을까요? 자, 이제 그들의 움직임을 설명해줄 첫 번째 핵심 단서를 찾아보겠습니다. 이 단서는요, 사실 그동안 우리가 별로 주목하지 않았던 카카오페이의 한 사업 부문에 꼭꼭 숨어 있었습니다. 와, 이 숫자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차트 좀 보세요. 작년 삼 분기랑 올해 삼 분기 막대 그래프 크기 차이 보이시죠? 장기보험 매출이 무려 스물일곱 배나 폭증했습니다. 스물일곱 배요. 이건 그냥 성장했다 수준이 아니라 카카오페이의 사업 모델 자체가 뿌리부터 바뀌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인 셈이죠.
바로 이 그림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과거에 뭐 여행자 보험, 펫보험 같은 미니 보험은 사실상 구색 맞추기, 약간 부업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회사의 미래를 이끌어갈 진짜 캐시 카우, 핵심 수익원으로 완전히 탈바꿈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그냥 보험 상품 몇 개 더 팔았다는 게 아니고요. 장기 보험으로 확보한 그 막대한 자본, 그러니까 고객들이 낸 보험료를 가지고 채권이나 주식 같은 곳에 투자해서 돈을 버는 운용이익이라는 아주 강력한 새 엔진을 달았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진짜 보험사의 힘이죠. 자, 그럼 두 번째 단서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카카오페이가 어떻게 조용하지만 아주 빠르게 새로운 세대를 위한 은행으로 변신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서입니다. 이조 원. 이 엄청난 숫자가 바로 두 번째 단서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사용자들이 더 이상 카카오페이를 잠깐 돈 보내고 결제하는 그런 통로로만 생각하지 않는다는 명백한 증거예요. 이제는 그냥 내 주거래 디지털 지갑, 사실상 은행의 수시 입출금 통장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예치금이 확 늘어나는 건 전통 은행으로 치면 엄청난 규모의 고객 예금을 끌어모은 거랑 똑같은 효과를 내요. 그만큼 플랫폼의 힘이 세지고 앞으로 여기서 다른 상품을 팔아서 돈을 벌 가능성도 커진다는 아주 중요한 지표인 셈이죠. 그럼 어떻게 이렇게 돈을 끌어모았을까요? 비밀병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연 오 퍼센트라는 숫자예요. 카카오페이 증권이랑 연동만 하면 그냥 돈을 넣어두기만 해도 연 최대 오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으니 시중은행 입장에선 정말 상대가 안 되는 거죠. 공식적으로는 예금 상품이 아니지만 사용자 입장에선 뭐 이자 훨씬 많이 주는 통장이랑 다를 게 없잖아요. 이게 바로 핀테크 뱅킹으로의 전환을 이끄는 핵심 동력인 겁니다.
자, 세 번째 단서입니다. 이 단서는 지금 현재에만 머물러 있지 않아요. 금융의 미래 자체를 바꿀 아주 원대한 하이테크 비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신원근 대표의 이 말이 참 인상 깊더라고요. 우리는 핀테크가 아니라 테크핀 회사다. 이 미묘한 차이 아시겠어요? 금융회사가 기술을 활용하는 게 아니라 기술회사가 금융산업 자체를 재편하겠다는 어마어마한 선언인 거죠. 이게 그냥 먼 미래, 공상과학 소설 같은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보시는 이 삼 단계 진화가 카카오페이가 실제로 추진하고 있는 로드맵입니다. 그러니까 일 단계에서는 에이아이가 내 카드값이나 지출을 똑똑하게 요약해주고요. 이 단계에서는 나한테 가장 유리한 대출 상품을 찾아서 신청까지 대신해주는 거죠. 그리고 최종 삼 단계에서는 아예 내가 시키지 않아도 에이아이가 알아서 내 자산을 관리하고 투자까지 해주는 말 그대로 개인금융 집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똑똑한 에이아이 집사들이 뭘로 거래를 할까요? 바로 그 최종 그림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가격 변동이 없는 안정적인 디지털 화폐. 이걸 만들어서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국경이나 환전 같은 장벽 없이 이십사 시간 자동으로 돈을 보내고 자산을 굴리는 시대. 그 시대의 표준화폐를 자기들이 만들겠다는 정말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세 개의 결정적인 단서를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을 다 맞춰볼 시간이에요. 골드만삭스가 그 큰 돈을 베팅하기 직전에 그들의 눈에 비쳤을 카카오페이의 완전한 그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주목해 주세요. 모든 퍼즐이 딱 맞아떨어집니다. 삼 분기에 장기보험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구월에는 사용자 예치금이 이조 원을 돌파해요. 그리고 바로 그 직후인 구월 말에 골드만삭스가 지분을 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 늘립니다. 이거 절대 우연이 아니겠죠? 카카오페이의 사업 구조가 근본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여러 신호가 한꺼번에 터져나온 바로 그 완벽한 폭풍의 순간에 움직인 겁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 표에 보이는 것처럼 카카오페이는 이제 뱅킹, 보험, 미래 기술이라는 세 개의 강력한 성장 엔진을 동시에 돌리기 시작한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이 엔진들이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회사의 가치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모든 변화가 궁극적으로 의미하는 건 뭘까요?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카카오페이를 어떤 눈으로 봐야 할까요? 이제 마지막 결론입니다. 핵심은 딱 하나예요. 우리가 카카오페이를 평가하는 그 기준 자체를 완전히 뜯어고쳐야 한다는 겁니다.
이 슬라이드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 요약입니다. 과거에는 카카오페이를 그냥 결제 수수료로 먹고 사는 회사로 봤다면 이제는 예치금, 운용자산, 그리고 미래 에이아이 잠재력까지 봐야 하는 종합금융 플랫폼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골드만삭스는 바로 이 거대한 변화의 초입을 정확히 포착한 거고요.
바로 이 질문이 시장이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던지고 있는 궁극적인 질문일 겁니다. 과연 카카오페이는 한국의 알리페이가 될 수 있을까? 단순한 결제 앱을 넘어서 한 나라의 금융생활 전체를 지배하는 거대한 인프라로 도약할 수 있을까요? 골드만삭스는 그 가능성에 베팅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들이 본 미래를 함께 엿보았습니다.